어? 얘 이름이 뭐예요?
나 완전
이름. 에? 숨?
구름이 구름이 구름이.
구름? 어, 얘 구름이 아닌 것 같아. 어제 내가 여기 횡단보도 가면서 구름아 안녕 그랬잖아요. 어머, 구름이구나. 아, 세상에. 어, 나 구름아 미안. 어우. 어.
근데 모자가 얼굴하고
어, 어제 어, 우리 퇴근할 때 구름이 지나가는 거야. 그래서 구름아 안녕 그랬는데 오늘 옷을 입으니까 완전히 다른 애 같아. <laughs> 예, 구름아. <laughs> 안녕. 어머, 콧물 나온다. 콧물 나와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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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
귀찮아 귀찮아.
아, <laughs>
<laughs> 추운데 왜 나를 <laughs> 붙이는 거야?
야, 구름아, 너 오늘 되게 이쁘다. 어? 다른 나라하고 좀 틀려. 어? <laughs> 어, 딴 나라.